꿀잼이야, 꿀잼. 솔직히 이거는 좀 억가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? <laughs> 좋고. 그래, 이런 게 나와야지. 자, 피해 2주입니다. 자, 이런 게 있을 때 여러분 이런 거 안 쓰죠? 야, 이거 2뎀 줄 바에 차라리 2코스트짜리 없애버리는 게 낫잖아. 2코스트가 아니라 2체력짜리. 그죠? 못 꺼낼 건데. 양꾼이 알렉?
아, 기습의 냄새가 나는구나.
좋고. 일단은 코스트 돌리려면 이게 낫죠? 야생의 벗 내야겠죠? 아이고, 좋고. <laughs> 맨날 킁킁이만 나오던데 미샤 뽑는 맛이구나. 지금 화들짝 놀랐죠 지금? 3 주고 4 주고. 안녕. <laughs> 하나 가져오고. 아, 이거 너무 좋고. 이것은 속공, 죽음의 메아리, 휴면 상태가 됩니다. 화염 주문을 시전하면은 토리벨로레가 부활합니다. 아, 이게 죽으면은 얘는 속공이 있는데 얘는 죽으면은 휴면 상태로 된 상태에서 내가 화염 마법을 쓰면은 부활한다. 그니까요. 이 폭발의 덫을 걸면 어떻게 될까요? 폭발의 덫이라면 어떨까? <laughs> 이거 흑기사가 나와버렸네. <laughs> 아이고, 미안합니다. <laughs> 흑기사가 나올 줄 몰랐죠. 너무 달달하고. 야, 이 친구는 도발이 굉장히 많네요. 도발이 굉장히 많고. 자, 그래, 이거 속공이니까 그치. 아, 기가 막힌 의견. 속공으로 저 패고 1코로 이거 제거하고. 자, 이러면 분명히 얘를 이제 곧 있으면 죽일 수 있거든요. 얘가 미리 죽어. 왜냐면 1코 이거 못 참아. 나 같으면 안 참아. 이렇게 공격합니다. 자, 그럼 분명히 1코짜리든 뭐든 얘를 없애려고 할 거예요. 야, 이거 어떻게 못 참아. 절대 못 참지. 속공으로 얘 없애야지.
자, 이렇게 되면 불사조가 되는 거죠. 화염 주문을 시전하면은 토리벨로레가 부활을 합니다. 설마 바보가 아니고서야 저 살을 때릴 리가 없죠? <laughs> 이거거든. 시전? 아, 이야, 그렇군요. 내가 써야 되는구나. 잠깐만. 근데 내가 공격받으면 지금 이거 다 사라지거든요. <laughs> 이거 다 사라지죠 지금. 자, 대신 맞아주느냐? 이거 좋아 보이죠? 요거 하나 시전해 놓고, 이건 안 쓰겠습니다. 요거 하나 소환해 놓고, 이거는 직공. 일단 공격 들어오면은 얘네는 다 없어지는 거예요. 가장 좋은 케이스는 이 친구가 소환을 먼저 하는 겁니다. 자, 소환을 먼저 하는 건데 좋아요. <laughs> 자, 아유 좋아요. <laughs> 너무 좋고, 너무 좋고. 직공 들어와야지. 그렇지. <laughs> 안녕. 아, 달달하고 여기서 소환까지 해주고. 안녕. <laughs> 10레벨.